이게 5초 준다 박스고요. 5초 안에 알맞은 답 세 가지를 말해봐. 여기 설명서가 있어요. 설명서는 이렇게 설명서 어떻게 되어 있냐면요. 이렇게 만화로 되어 있어요. 만화로 배우는 5초 준다 되어 있거든요. 보세요. 일단 이렇게 이런 게 있어요. 현재 상영 중인 영화라고 해서 만약에 이게 이렇게 주제는 300개거든요. 딱 정하죠. 그럼 여기 현재 상영 중인 영화가 떠요. 그러면은 현재 상영 중인 영화를 타이머로 있죠? 이 타이머로 5초 안에, 이게 5초거든요. 5초 안에 세 가지를, 현재 상영 중인 영화를 세 가지를 말해야 돼요. 그건 이런 카드는 상대방이 알아서 정해주는데 이 카드가 총 이렇게 총 300장입니다. 그리고 바이러스도 있어. <laughs> 그리고 이렇게 문제 바꾸기 카드도 있고 떠넘기기 카드도 있는데요. 떠넘기기는 상대방이랑 차례를 바꾸는 거, 문제 바꾸기는 상대한테 문제를 바꿔달라고 하는 건데 이게 삥 소리가 나서 꼬모가 되게 무서워해요. 지금도 제 옆 뒤에 있거든요. 이게 보여요? 약간 이러면서 구슬이 내려가는 시간이 5초라고 합니다. 재밌겠죠? 이 게임 하는 것도 제가 영상 찍어서 올릴게요.